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와이의 방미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다우존스 163.97, 0.47% 올라서 끝나긴 했지만 아침 새벽에 봤을 적에는 300포인트가 넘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오히려 오르는데 엄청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고요. 반면에 S&P는 30포인트가 떨어져서 끝났다라는 거, 이거 뭔가 안 좋은 조짐이 보이는 게 아닌가 하면서 달러를 제가 들여다봤는데요. 달러는 11원이 올라서 어저께 봤습니다. 끝났고요. 오늘은 또 4원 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금리 한 번 더 올리죠. 0.25 올려서 5점, 미국은 5.5가 되고요. 한국은 2% 차이가 나는데 2% 차이가 나면은 정말 처음 들여다보는 금리 차이를 보게 되는데요. 어떤 상황이 닥쳐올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보게 합니다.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증시 교훈을 잊었나? 미 증시 투기 열풍 과열에 또 이 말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퍼펙트 스톰에 대한 불안감. 뉴욕 증시 투자자들이 지난해 주식시장 붕괴 직전에 나타났던 과도한 주식 투자 열풍에 휩싸이고 있다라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경제지 월스트리트저널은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한 주가 폭등세가 전방위로 확산되면서 시장 과열의 대표 조짐 가운데 하나인 이른바 밈주가 다시 들썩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밈주 사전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 지난해 증시 붕괴 직전이었던 2021년 상황과 비슷하다면서 투자자들은 마치 2022년은 결코 증시 붕괴는 없었다, 이런 행동을 지금 하고 있어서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투기로 흐르고 있다는 확실한 조짐은 바로 밈주 부활입니다. 밈주에 투자하는 상장지수 펀드 ETF인 밈 ETF는 올 들어 61% 폭등을 했습니다. 와, 이걸 보니 그냥 갖다 들이댔던 옛날 생각이 나네요. IT 때, 엄청나게 갖다 IT 어쩌고만 해도 올라가고 난리가 났었죠. 그러다 완전히 폭망해서 거지가 됐던 정말 수많은 사람, 그리고 자살도 많았습니다. 올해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지수 상승률 37%를 크게 웃도는 상승세. 밈 ETF에서 비중이 높은 종목은요, 상승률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특히 비트코인 채굴업체 라이엇 플랫폼스는 439%고요. 인공지능 AI 대출 플랫폼 업스타트 홀딩스는요, 자그마치 308%, 암호화폐 거래소의 코인베이스는 196%, 전부 코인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AI 쪽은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거는 뭐 엄청나게 올랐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도 3만 2, 3천에서 지금 3만 5천까지 가는데 1조를 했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판기처럼 생긴 거대한 빌딩에 중고차를 진열해 두고요. 소비자들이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면 바로 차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한 중고차 업체 카바나. 이 회사 망하는 거 아닌가? 엊그저께 보도를 해드린 것 같은데 8배가 넘게 폭등을 해서요. 740%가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자, 이제 개인들이 함께 끼어들기 시작하면서요. 시장이 좀 커졌습니다. 주식이. 개미 투자자들은 낙관 전망 속에 증시에 올인하고 있고요. 미 개인 투자자 협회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앞으로 6개월 동안 증시가 상승할 것이란 낙관 전망은 이달 들어서 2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2021년과 같은 수준으로 지금 똑같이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반복되게 한번 큰 코를 다쳐서 혼났는데도 사람이라는 게 이 뇌가 <laughs> 반복되게 같은 행동을 한다. 참 어이가 없네요. 주가 상승을 기대하는 낙관 전망과 주가 하락을 우려하는 비관 전망 간 격차는 6주 연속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주 연속 낙관이 비관을 웃돌았다는 뜻인데요. 역시 2021년 11월 이후 똑같은 이 현상을 맞았죠. 최장 낙관 흐름이었다. 11월 이후에 소비 심리도 개선되고 있고 미시간대 소비 심리지수는 7월 72.6을 기록해 한 달 전 64.4에 비해 큰 폭으로 오르기도 했습니다. 증가폭은 2005년 이후 18년 만에 지수 자체는 2021년 9월 이후 약 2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증시에서 공포는 점차 사라지고 있는 것 같죠? 시카고 옵션 거래소 글로벌 마켓 데이터에 따르면요. 옵션 시장의 공포를 가리키는 put call 비율은 지난해 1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흔히 월가 공포 지수라고 부르는 CBOE 변동성 지수는 현재 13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퍼펙트 스톰 우려가 지금 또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또 지수가 올라가면 또 위험하다. 비관론자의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너무 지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퍼펙트 스톰. 비관론자들은 이 같은 흐름을 주식시장 붕괴를 알리는 퍼펙트 스톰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개미 투자자들은 똑같이 2021년 후반에도 지금처럼 들떠서 난리가 나고 마구잡이로 사고 난리가 났었던 적을 기억해 보시거나 인터넷 한번 들어가서 보십시오. 풋콜 비율은 낮았고요. VIX도 낮은 수준을 지속했습니다. 그러나 이듬해인 2022년 1월이 되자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로 치솟은 뒤 곧바로 폭락세로 돌변을 했죠. 시황을 가장 잘 반영하는 바로 S&P 500 지수는 그해에 19%를 폭락했다고 합니다. 자, 정말 어려운 경제. 미국이 골디락스, 현재 골디락스가 맞나? 골디락스는 경제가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면서요, 물가 상승은 거의 없는 이상적인 상태를 가리켜서 흔히 골디락스라고 합니다. 바이든 정권의 내년 선거 되게 중요하죠. 분위기 계속 타야 될 텐데 하반기가 어떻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우려와 그리고 계속 호황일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7월 셋째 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요, 22만 8천 건, 전주보다 9천 건이 또 감소했습니다. 전문가 예상치 3천 건이 증가였는데 오히려 그보다 12,000건이 감소한 것입니다. 고용 수요가 충분하다라는 증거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요, 지난해 10월 18만 건으로 1년 내에 최저치를 찍은 후에 점진적으로 올라 6월에 26만 건을 넘어서 연중 최고치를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6월 말부터 또 급락해 최근 22만 명대로 다시 낮아져서요, 고용시장이 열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또 국민들이 보기에는 바이든 정권이 잘하고 있다. 경제 살아나고 있다. 고용도 실업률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 이런 모습을 보여내는데 어디가 또 정말 맞는 것인지, 사실상 큰 대기업 은행부터 망한 은행도 있죠. 많이 실업자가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노동시장이 어디서 어떻게 통계를 낸 건지 요거 조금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노동시장이 늘어나는 거에 민간 고용정보업체인 6월 고용시장에서요, 바로 민간 일자리가 49만 7천 개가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전문가 예상치를 두 배나 뛰어넘었는데요. 레저 접객업 일자리, 우리가 레스토랑이라든가 병원이라든가 여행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서비스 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가 23만 2천 개나 증가해서요, 포스트 코로나19의 위력을 실감하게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3년 가까이 눌렸던 여행 수요가 폭발을 하면서요, 일부 유명 관광지에선 오버투어리즘으로 인한 원주민들의 호소가 제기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미국 노동시장 수요는 주택난 심화로 같은 기간 건설업 분야에서도요, 9만 7천 개 일자리가 늘어 신규 시장 수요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고금리 여파에 기존 주택 보유자들이 장기저리 대출을 버리지 못해 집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어려워 공급이 줄자 신규 주택 건설 시장이 꿈틀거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집을 또 팔으려면은 거기 사람들이 또 고용이 되죠. 집 팔고 뭐 사고 또 설명해야 되고 또 여러 일 많습니다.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긴 일자리는 아니고요. 잠시 하는 일자리라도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일자리는 인건비가 굉장히 비싸겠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고금리가 새로운 형태의 골디락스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심각한 상업용 부동산은 지금 언제 무너질지 모르지만요. 주택 쪽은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팔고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집을 옮겨서 또 이사를 가거나 또 뭐 남겨서 차익을 실현하고 이래야 되는데요. 지금 금리가 너무 높기 때문에 집을 팔고 다른 거를 사서 미국 애들은 전부 10%에서 20%, 많이 높았자 30%도 거의 안 늦죠. 전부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삽니다. 그런데 이자가 비싸니까 옮기기는커녕 그냥 그 집을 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또 신규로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집이 또 필요하니까 하나 둘 나오는 집에 또 애착을 갖고 몰려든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언제까지 갈지, 좀 시장이 아직까지도 골디락스 맞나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의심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말씀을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기사 내용 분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